안녕하세요. 황금별입니다. 오늘은 시킹 알파에서 읽은 칼럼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쿼드세븐 캐피털이라는 9명의 애널리스트로 구성된 회사에서 작성한 내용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영문 번역이라 문장은 조금 어색할 수가 있습니다. SCHD는 보수적인 장기 성장과 안정적인 배당금 그리고 증가하는 배당금이 제공되는 ETF입니다. SCHD에 대해 비난하는 목소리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ETF의 배당금은 출시 후 3배 이상 증가했고 연간 분배율은 4%가 넘습니다. SCHD는 장기적인 성장과 더불어 매력적이고 안정적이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증가하는 배당금을 제공하는 보수적인 장기 투자 상품입니다. 우리 회사는 지금이 SCHD 투자의 적기라고 생각합니다. 관세 전쟁 이후 대규모 매도세가 이어지면서 투자자들에게 강력한 매수 포지션을 제안합니다. 하락할 때마다 매수 포지션을 10%씩 늘려가길 추천드리며 지금이 왜 매수 포지션이라고 생각하는지 의견을 제안드립니다. 관세가 세수 증대와 미국 국민들의 세금 감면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든 제조업을 미국으로 다시 유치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유럽이나 중국과 실질적인 협상 소식이 나오면 시장은 급등할 것이며 SCHD도 그 흐름에 동참할 것입니다. 관세에 대한 확실성이 뚜렷해지면 제롬 파월 의장은 다음번 FOMC 회의에서 금리를 인하할 것이며 SCHD의 주가는 급등할 것입니다. 이 약세장을 이용해 이 훌륭한 ETF를 매수하십시오. 당신은 더 높은 배당을 원하나요? 옵션 거래나 레버리지를 활용해 막대한 배당을 지급하는 ETF들이 있습니다. 일드맥스처럼요. 여기서 일드맥스가 언급이 되더라고요. 미국에서도 일드맥스에 대한 관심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번역으로 돌아갈게요. 하지만 이런 유형의 ETF들은 원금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우리 회사는 SCHD의 안정적인 흐름이 매우 마음에 듭니다. SCHD는 배당 성장 기업에 집중 투자하기 때문에 배당금도 늘어나고 이는 곧 투자자에게 더 많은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화면에 보이는 표를 참고하세요. 보시다시피 수익은 3배 이상 증가했으며 앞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증가할 것입니다. 현재 SCHD의 세전 배당률이 4.2%에 달하며 매우 매력적인 진입 구간입니다. 지금과 같이 급격한 하락은 SCHD를 매수할 좋은 찬스입니다. 시장 변동성이 지속될 경우 분할 매수로 접근하세요. SCHD는 회복력도 좋은 편이랍니다. 우리는 여러분에게 강력한 매수 의견을 제시합니다.
지금까지 칼럼 내용은 영문 번역기로 해석을 한 내용인데요. 가장 인상 깊었던 문장은 현재 SCHD의 세전 분배율이 4.2%라 매력적인 진입 구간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SCHD의 주가가 정상적일 때 세전 분배율은 3% 초중반인데 현재 4.2%까지 왔다는 점은 분배율만 본다면 분명 진입하기에 매력적인 구간입니다. 제가 코카콜라나 알트리아 같은 배당주의 경우 배당률이 높아지면 매수를 하곤 하는데요. 코카콜라의 경우 4% 이상, 알트리아는 9%가 넘어가면 매수할 타이밍이고 알트리아 배당률이 7% 아래로 하락하면 매도 타이밍인 거죠. SCHD도 배당 황제주들처럼 매년 배당금이 증액이 되기 때문에 세전 배당률이 평상시보다 1% 이상 현재 크게 높아졌다는 점은 매수할 신호이긴 합니다. 물론 현재 관세 전쟁으로 시장의 불확실성이 매우 크므로 칼럼에서 제시한 대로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이 좋고, 유럽과 중국의 관세 합의가 잘 마무리되면 시장의 큰 반등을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